오늘은 1월 28일 마태복음 7장 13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표현하는 방식 중에 자주 쓰는 방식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좁은 길이라는 단어를 써요. 예수님을 따르고 신앙생활 하는 것을 좁은 길을 걷는 것, 이렇게 표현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좁은 길이라는 것은 어려운 길이에요. 그리고 불편한 길이에요. 그 신앙생활은 그렇게 표현하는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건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로 가기를 원하셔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이 얘기를 지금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13절과 14절을 말씀을 보게 되면 좁은 길과 넓은 길이 나와요. 하나님의 백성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좁은 길로 걷는 신앙생활이 얼마나 어려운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스스로가 이 좁은 길을 걸으신 분이에요. 자, 예수님은요, 말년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셨죠. 그리고 십자가 상에서는 하나님께도 버림을 받으셨어요. 그것이 주님이 걸어가셨던 좁은 길이에요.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다 떠났어요. 복음을 증거하면서 다 떠났어요. 바울이 마지막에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 옆에 있던 사람들 다 떠나고 누가만 남았다라고 표현해요. 다 떠났다 그래요. 신앙생활 하는데 사람에게 버림받고 배신당하고 그들에게 핍박당하고 이 모든 것들을 감수하는 것, 그것이 신앙의 좁은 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꽃길이 아닙니다. 좁은 길이고 협착한 길이고 고난의 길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겁먹지 말고 그래도 이 신앙의 길을 꿋꿋이 걸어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자, 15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좁은 길 얘기를 서두에 하신 뒤에 갑자기 거짓 선지자 분별하는 이야기를 하셔요. 그러니까 좁은 길을 걷는 사람들은 이 거짓 선지자를 잘 분별해야 된다라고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15절부터 19절을 보게 되면 자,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양의 옷을 입었다. 그리고 너에게 나아온다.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겉에는 양인데 속에는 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 누구라고요? 거짓 선지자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16절에 보면 그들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열매가 뭡니까? 삶이에요. 삶. 행동, 행위. 그러니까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선지자냐 거짓 선지자냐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하면 그들이 영적으로 얼마나 기도 인도를 잘하냐, 얼마나 메시지를 잘 전하느냐, 얼마나 뜨겁게 뜨겁게 열정적으로 목회하느냐, 이것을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의 삶이 얼마나 말씀대로 사느냐, 얼마나 진실되게 사느냐, 얼마나 거룩하게 사느냐, 이 삶을 보면서 그들의 열매를 볼 수 있다. 그들을 분별하는 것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드러나는 행위인 것이지 그들이 말로 하는 것은 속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21절에 동일한 흐름으로 이렇게 말씀하셔요. 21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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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로는 거룩한 척 목소리 막 복식호흡으로 주여 하고 외치는 분들 많아요. 기도 되게 뜨겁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주님께서 외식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무엇이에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행함이 나타나요. 그들의 열매를 통하여 그들을 아는 것처럼 주여 주여 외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내 뜻대로 사느냐, 말씀대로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진짜 구원받은 자이며 그들이 하늘나라에 입성할 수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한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요, 들음에서 나지만 그 믿음을 완성하는 것은 바로 내 손과 발이 주님을 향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행위를 통하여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행위란 것과 이 믿음이란 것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예요, 하나. 믿음 따로 행동 따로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 행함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그러니까 외식하는 자를 조심해야 되고 잘 분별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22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셔요. 22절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여, 내가 귀신도 쫓았어요. 내가 병도 고쳤죠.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기적이 나타났어요. 제가요, 예언도 해줬어요. 권능이 나타났어요. 이렇게 막 외친다 이거예요, 예수님 앞에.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해요? 23절에 보니까 그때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나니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기적이 나타났는데, 병이 고쳐졌는데, 귀신을 쫓았는데, 예언도 해줬는데, 권능이 나타났는데 주님이 모른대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권능을 행하는 것, 귀신을 쫓는 것, 방언을 터뜨리는 것, 예언하는 것, 이건 너무 쉬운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이건 너무 쉬운 거예요. 사람들은요, 너무 신기하니까 그 사람들을 쫓아요. 대단한 분인 줄 알아요. 엄청난 분인 줄 알아요. 그리고 머리를 집어넣는 거야. 안수해달라고. 그리고 사람들이 줄 서 있어. 그럼 안수해주고 난리가 나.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들을 모른대요. 왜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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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거는요, 이 권능을 행하는 게 아니에요. 뭐가 어려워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열매를 맺는 삶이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평생토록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열매를 맺는 것이 진짜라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이 권능, 권세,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너희들은 그것만 했지 삶이 없잖아. 열매가 없잖아. 이 불법을 행하는 자야. 몰라. 떠나가. 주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유명하신 어떤 분들, 대단하신 어떤 분들, 은사가 막 나오신 어떤 분들 대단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그건 너무 쉬운 거예요. 그분들이 정말로 예수님 닮은 삶을 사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능력 있다고 쫓아다니지 마세요. 진짜 그들은 어쩌면 양의 탈을 쓴 이리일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주님께서 말씀하신 선지자는 누구예요? 삶으로 나타난다. 누가 좁은 길을 걷는 사람이에요? 삶의 열매를 나타내는 사람들이 좁은 길을 걷는 사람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24절과 25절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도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은 말짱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말씀을 듣고 행하며 순종하며 살다 거룩한 삶을 살다가 열매를 맺는 그 사람이 반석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다. 그 위에 권능이 임하는 것이지. 그 위에 은사가 임하는 것이지. 요건 싹 빼놓고 은사만 구해서 은사만 갖고 권능을 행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라는 거예요.
저는 이상한 것 중에 하나가 성령을 많이 행한다는 목사님들 얼굴이 왜 그렇게 인상이 안 좋은지 모르겠어. 여러분 그런 거 못 느끼셨어요? 너무 특이한 것 같아. 성령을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행하는 분들의 삶이라면 얼굴로도 나타나고 삶으로도 거룩함이 그대로 묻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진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어떤 분은 좁은 길로 걸으며 끝까지 충성을 행하며 그 열매를 맺혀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높은 곳에 임하며 권세를 임하며 명령하며 큰 소리로 우렁차게 외치며 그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진짜냐? 좁은 길로 묵묵히 걸어가며 빛도 없이 사람도 그들을 좋아하지 않더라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며 거룩한 열매를 맺어가며 삶의 열매를 맺어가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요, 겉으로 드러나는 은사를 구하기보다는 내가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충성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겸손하게 좁은 길로 끝까지 걸어가 거룩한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좁은 길로 걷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시고 좁은 길을 걸으며 묵묵히 주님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며 정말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